사콜 최종회 녹화 중 임영웅 가족이 있던 곳 공개. 서울의 제일 고급스러운 호텔. 뜻밖의 일이 생겼다. 아들 옆에 있게 해줘. 임영웅 엄마는 왜 TV조선의 부탁을 거절했을까? TV조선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 이하, 사랑의 콜센터가 종영을 앞두고 있다. 출연진의 매니지먼트 계약 만료 시점이 다가오면서 종영에 관한 본격적인 논의가 시작됐다. 예견된 수순이었지만 아쉬움이 남는다. 12일 텐아시아 취재를 종합하면 사랑의 콜센터는 마지막 촬영 일정을 조율 중이다. 관계자들 사이에선 다음 주가 마지막 촬영이라는 가능성도 제기됐다. 사랑의 콜센터는 TV조선, 미스터트롯, TOP6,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가 특정 시간 동안 전국 각지에서 걸려온 전화를 통해 신청자의 사연과 신청곡을 받은 후 그 자리에서 즉석으로 노래를 불러주는 실시간 전화 노래방 형식으로 지난해 4월 첫 방송을 내보냈다. 미스터트롯 출신 김호중이 군 입대로 하차하기 전 TOP7 완전체의 첫 고정 예능으로 뜨거운 화제를 모았다. 이들의 폭발적인 인기를 내세워 첫 방송부터 20%대 시청률을 기록하며 승승장구해왔다. 하지만 매주 다양한 게스트가 출연해 TOP6와 노래 대결을 펼치는 형식으로 바뀌면서 프로그램 제목, 기획의도와 맞지 않는다는 비판을 받기도 했다. 이에 제작진은 지난해 11월 전화 노래방 콘셉트를 사서함 20호로 바꿔 새 단장했다. 그런데도 꾸준히 두 자릿수를 기록하던 시청률도 최근 흔들리기 시작했다. 지난 22일 방송된 65회는 1부 9.4%, 2부 8.5%로 역대 최저 시청률을 기록했다. 더군다나 코로나19 악재가 겹치면서 최근 3주 동안 시청자들을 만나지 못하고 있다. 이 가운데 TOP6의 계약 만료일이 다가왔다. 미스터트롯 출연 이후부터 매니지먼트를 담당한 뉴에라 프로젝트는 오는 9월 TOP6와 계약 만료를 앞두고 있다. 이에 사랑의 콜센터는 물론 TV조선 뽕숭아학당의 종영설도 불거진 상황. 지난 1년여간 TOP6의 무대를 매주 안방에서 감상할 수 있었던 시청자들은 아쉬움을 표하고 있다.